오늘은 요한계시록 십팔 장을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십팔 장의 제목은 바벨론 멸망입니다. 십육 장부터 십팔 장까지 계속 연결되는 내용입니다. 바로 음녀교회 세계통일정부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개요, 천사가 바벨론 멸망 예고, 바벨론에 받을 심판, 바벨론의 멸망을 보고 통곡한 자들, 바벨론의 완전한 멸망선언, 바벨론 멸망 이유 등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내용 요약을 보시면 육 절에서 십팔 장까지 대환란의 재앙을 겪은 후에 주님께서 십구 장에 재림하시고 이십 장 이십이 절에서 천국이 이루어집니다. 십칠 장에 이어 십팔 장도 큰 음녀 바벨론의 멸망에 대해서 예언하고 있습니다. 그 여자는 말세에 나타날 배교한 교회, 타락한 교회, 거짓 교회를 가리킵니다. 십팔 장도 십칠 장에 이어 큰 음녀 바벨론의 심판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십칠 장은 심판을 미래의 시제로 말씀하고 있고 십팔 장은 심판을 과거 시제로 말씀하고 있습니다. 십팔 장은 십칠 장의 음녀에 대해서 증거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종말에 나타나게 될 음녀로 인한 피해가 얼마나 클 것인가를 암시하는 것입니다. 십팔 장은 멸망당한 큰 성 바벨론을 상징하는 음녀에 대한 애가로 가득 차 있습니다. 하나님을 배반하고 성도들을 핍박하던 세상 곧 바벨론은 결국 하나님의 심판으로 멸망하게 됩니다. 세상에서 권세와 부귀를 누리던 왕들과 상인들은 이를 슬퍼하고 애통해합니다. 그리고 이 세상에 좋아하던 물품들을 실어 나르던 배의 선장들과 선원들도 애통하며 탄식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백성들은 이러한 심판을 받지 않기 위해 바벨론에서 나와야 합니다. 곧 그들의 죄에 참여하지 말아야 합니다. 일 절 보시면 이 일 후에 다른 천사가 하늘에서 내려오는 것을 보니 큰 권세를 가졌는데 그의 영광으로 땅이 환하여지더라. 아멘. 사도 요한은 큰 권세와 영광을 가진 한 천사가 하늘에서 내려오는 것을 보았는데 그의 영광으로 땅이 환하여졌습니다. 영광으로 땅이 환하여진 것은 하늘에서 큰 권세를 가지고 온 내려에 내려온 천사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베드로후서 이 장 십일 절에 보면 더 큰 힘과 능력을 가진 천사들도 주 앞에서 그들을 거슬러 비방하는 고발을 하지 아니하였느니라. 이 절 보시면 힘, 힘찬 음성으로 외쳐 이르되 무너졌도다 무너졌다 큰 성 바벨론이여, 귀신의 처소와 각종 더러운 영이 모이는 곳과 각종 더럽고 가증한 새들이 모이는 곳이 되었도다. 아멘. 천사가 힘찬 음성으로 무너졌도다 무너졌다 큰 성 바벨론이여 하고 외치는 것을 들었습니다. 말세에 나타날 음녀는 하나님의 심판으로 확실히 무너지고 멸망할 것입니다. 음녀는 각종 더럽고 가증한 영들의 집합소가 될 것입니다. 음녀는 하나님을 대적하는 모든 세력을 통합하여 세계 통일 정부를 세워 하나님과 교회를 대적하게 될 것입니다. 무너졌다 큰 성 바벨론은 혼합주의 음녀의 멸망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계시록 십칠 장 오 절에 그의 이마에 이름이 기록되었으니 비밀이라 큰 바벨론이라 땅의 음녀들과 가증한 것의 어미라 했더라.
귀신의 처소는 귀신들의 영이 모인 곳이란 것입니다. 계시록 이 장 구 절에 보면 내가 네 환난과 궁핍을 알노니 실상은 네가 부요한 자니라. 자칭 유대인이라 하는 자들의 비방도 알거니와 실상은 유대인이 아니요 사탄의 회당이라. 각종 더러운 영이 모이는 곳은 더러운 비진리의 영들이 모인 곳을 말합니다. 디모데전서 사 장 일 절에 보면 그러나 성령이 밝히 말씀하시기를 후일에 어떤 사람들이 믿음에서 떠나 미혹하는 영과 귀신의 가르침을 따르라 하셨으니, 가증한 새들이 모이는 곳은 혼합 영들이 모이는 곳, 모든 거짓 영을 상징합니다. 마, 마가복음 사 장 십오 절에 보면 말씀이 길가에 뿌려졌다는 것은 이들을 가리키면 곧 말씀을 들었을 때에 사탄이 즉시 와서 그들에게 뿌려진 말씀을 빼앗는 것이요. 삼 절 보시면 그 음행의 진노의 포도주로 말미암아 만국이 무너졌으며 또 왕의 땅의 왕들이 그와 더불어 음행하였으며 땅의 상인들도 그 사치의 세력으로 치부하였도다 하더라. 아멘. 음력에는 땅의 왕들과 상인들로 음행의 포도주에 취하게 하였습니다. 그 음행은 육적, 영적 의미를 다 포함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음력에는 거짓 종교로 만국을 타락시킬 것입니다. 음행의 진노의 포도주로 만국이 무너지는데 혼합된 다원주, 다원주의 비진리를 상징합니다. 예레미야 삼 장 이 절에 보면 네 눈을 들어 헐벗은 산을 보라. 내가 행함하지 아니한 곳이 어디 있느냐. 내가 길가에 앉아 사람들을 기다린 것이 광야에 있는 아라바 사람 같아서 음란과 행악으로 이 땅을 더럽혔도다. 땅의 왕들이 그와 음행한다는 것은 비진리의 연합체를 상징합니다. 계시록 이 장 십사 절에 그러나 네게 두어 가지 책망할 것이 있나니 거기 내게 발람의 교훈을 지키는 자들이 있도다. 발람이 발락을 가르쳐 이스라엘 자손 앞에 걸림돌을 놓아 우상의 제물을 먹게 하였고 또 행함하게 하였느니라. 땅의 상인들로 사치한다는 것은 삯꾼의 종, 사치의 죄를 지적하고 있습니다. 야고보서 오 장 오 절을 보면 너희가 땅에서 사치하고 방종하여 살려고 하는 너희 마음을 살찌게 하였도다. 사 절 보시면 또 내가 들으니 하늘로부터 다른 음성이 나서 이르되 내 백성아 거기서 나와 그의 죄에 참여하지 말고 그가 받을 재앙을 받지 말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요한에게 내 백성아 거기서 나와 그의 죄에 참여하지 말고 그의 받을 재앙들을 받지 말라는 음성을 들었습니다. 세상 종말의 배교의 시대에도 하나님의 참된 백성 그 배교의 죄와 그 영적, 육적 음행의 죄에 참여하지 말고 거기에서 분리되어 나와야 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어떤 공동체에 속했느냐가 중요합니다. 롯과 같이 외적으로 화려하지만 죄악이 가득한 곳을 선택하면 안 됩니다. 나에게 악한 영향을 주는 사람과 교제도 끊어야 합니다. 바벨론에 지배하는 이 세상에서 살아가는 비결은 첫째, 생명을 걸고 기도해야 합니다. 둘째, 초대교회와 같이 교회를 통해서 친교와 사귐으로 유기적 공동체, 영적 공동체인 교회에 속하여 그리스도의 몸을 이루어야 합니다. 내 백성아 거기서 나오라. 택한 자를 불러내는 참된 교회를 말합니다. 창세기 십구 장 십칠 절에 그 사람들이 그들을 밖으로 이끌어낸 후에 이르되 도망하여 생명을 보존하라. 돌아보거나 들에 머물지 말고 산으로 도망하여 멸망함을 면하라.
그의 죄에 참여하지 말라는 것은 음녀의 죄에 동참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비진리, 종교 통합주의 죄에 빠져있지 말라는 것입니다. 요한일서 일 장 십 절 십일 절에 보면 누구든지 이 교훈을 가지지 않고 너희에게 나아가거든 그를 집에 들이지도 말고 인사도 하지 말라. 그에게 인사하는 자는 그 악한 일에 참여하는 자임이라. 그가 받을 재앙을 받지 말라는 것은 심판 때 음녀가 받을 재앙을 받지 말고 거기서 나오라는 것입니다. 계시록 십팔 장 십 절에 그의 고통을 무사하여 멀리 서서 이르되 화 있도다 화 있도다 큰 성 견고한 성 바벨론이여 한 시간에 네 심판이 이르렀다 하리로다. 오 절 보시면 그 죄는 하늘에 사무쳤으며 하나님은 그의 불의한 일을 기억하신지라. 아멘. 바벨론이 멸망한 이유는 그의 죄가 하늘에 사무쳤기 때문입니다. 죄악이 가득 찼다는 것입니다. 말세에 배교한 교회의 죄는 하늘에 사무칠 것이고 하나님께서는 그 불의한 일을 기억하시고 그에게 멸망의 심판을 내리실 것입니다. 그의 죄는 하늘에 사무쳤다. 종교통합주의, 배교의 죄가 크다는 겁니다. 예레미야 오십일 장 구 절에 보면 우리가 바벨론을 치료하려 해도 낫지 아니하였은즉 버리고 자기 고향으로 돌아가자. 그 화가 하늘에 미쳤고 궁창에 달하였음이로다. 하나님은 그들의 불의한 일을 기억했다는 것은 배교, 종교통합주의, 비진리의 죄를 주님이 심판한다는 것입니다. 데살로니가후서 이 장 삼 절에 보면 누가 어떻게 하여도 너희가 미혹되지 말라. 먼저 배교하는 일고 저 불법의 사람 곧 멸망의 아들이 나타나기 전에는 그 날이 이르지 아니하리니. 육 절 보시면 그가 준 그대로 그에게 주고 그의 행위대로 갑절을 갚아주고 그가 섞은 잔에도 갑절이나 섞어 그에게 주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그 음녀교회의 행위대로 갑절이나 갚아, 갚아주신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준 그대로 갚아준다는 것이 행위 심판을 말합니다. 예레미야 오십 장 이십구 절에 보면 활 쏘는 자를 바벨론으로 소집하라. 활을 당기는 자야 그 사면으로 진을 쳐서 피하는 자가 없게 하라. 그가 일한 대로 갚고 그가 행한 대로 그에게 갚으라. 그가 이스라엘 거룩한 자 여호와를 향하여 교만하였음이라. 행위대로 갑절을 갚아준다는 것은 음녀 악행에 대한 보복 심판을 말합니다. 이사야 사십 장 이 절에 보면 너희는 예루살렘의 마음에 닿도록 말하며 그것에게 외치라. 그 노역의 때가 끝났고 그 죄악이 사함을 받았느니라. 그의 모든 죄로 말미암아 여호와의 손에서 벌을 배나 받았느니라 할지니라 하시니라. 섞은 잔에도 갑절로 갚아주라는 것은 직분을 남용한 하나님의 심판을 말합니다. 사도행전 일 장 십칠, 십팔 절에 보면 이 사람은 본래 우리 수 가운데 참여하여 이 직무의 한 부분을 맡았던 자라. 이 사람이 불의의 삯으로 밭을 사고 후에 몸이 곤두박질하여 배가 터져 창자가 다 흘러나온지라. 예, 가룟 유다를 말하죠. 칠 절 보시면 그가 얼마나 자기를 영화롭게 하였으며 사치하였던지 그만큼 고통과 애통으로 갚아주라. 그가 마음에 말하기를 나는 여왕으로 앉은 자요 과부가 아니라 결단코 애통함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하니. 아멘. 하나님께서 그 음녀 교회가 자신을 영화롭게 하며 사치한 만큼 그에게 고난과 애통으로 갚으십니다. 악한 왕들은 지나치게 사치합니다. 음녀 교회는 자신을 여왕으로 높이고 결코 애통을 당하지 않을 것이라고 외칩니다.
마귀의 특징과 반대로 해야 우리가 영적으로 승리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사치는 교만과 사치의 죄, 호화로운 삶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야고보서 오 장 오 절에 너희가 땅에서 사치하고 방종하여 살육의 날에 너희 마음을 살찌게 하였도다. 고통과 애통으로 갚아준다는 것은 사치한 만큼 고통으로 갚아준다는 것입니다. 계시록 이십이 장 십이 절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내가 주 상이 내게서 각 사람의 그가 행한 대로 갚아주리라. 나는 여왕으로 앉은 자다. 마리아 사상, 세상 여왕으로 자처하고 있습니다. 자칭이 무서운 겁니다. 예레미야 칠 장 십팔 절에 보면 자식들은 나무를 줍고 아버지들은 불을 피우며 부녀들은 가루를 반죽하여 하늘의 여왕을 위하여 과자를 만들며 그들이 또 다른 신들에게 전제를 부음으로 나의 노를 일으키느니라. 과부가 아니다. 세상 영광을 소유했기 때문에 외롭지 않다고 큰소리칩니다. 이사야 사십칠 장 팔 절에 보면 그러므로 사치하고 평안히 지내며 마음에 이르기를 나뿐 아니라 나 외에 다른 이가 없도다. 나는 과부로 지내지 아니하며 자녀를 잃어버리는 일도 모르리라 하는 자여 너는 이제 들을지어다. 애통을 당하지 않는다는 것은 심판당하지 않는다고 큰소리 치는 것을 말합니다. 계시록 십팔 장 팔 절에 그러므로 하루 동안에 그 재앙들이 이르리니 곧 사망과 애통과 흉년이라. 그가 또한 불에 살라지리니 그를 심판하는 주 하나님은 강하신 자이심이라. 하나님이 심판하시면 그것을 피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팔 절 보시면 그러므로 하루 동안에 그 재앙들이 이르리니 곧 사망과 애통과 흉년이라. 그가 또한 불에 살라지리니 그를 심판하신 주 하나님은 강하신 자이심이라. 하나님께서 음녀교회가 자만한 만큼 하루 동안의 사망과 애통과 흉년의 재앙을 내리실 것입니다. 또 불로 심판하실 주 하나님은 강한 자이기 때문에 누구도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자가 없습니다. 세상에 있는 모든 일들은 죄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진노를 쌓고 있는 것입니다. 홍수 심판, 소돔과 고모라는 멸망의 전까지는 화려하고 아름다웠습니다. 사탄이 다스리는 세상 문화는 편리하고 화려하고 멋있고 사치와 고급 음식, 음악 등을 추구합니다. 예수님의 신분에 세상을 따라가면 안 됩니다. 우리는 좁은 길, 예수님의 십자가 길을 따라가야 합니다. 하루 동안의 재앙이 일어난다는 것은 일시에 갑자기 멸망한다는 것입니다. 이사야 사십칠 장 십일 절 재앙이 내게 임하리라. 그러나 내가 그 근원을 알지 못하며 손해가 내게 이르리라. 그러나 이를 물리칠 능력이 없을 것이며 파멸의 호련이 내게 임하리라. 그러나 내가 알지 못할 것이니라. 사망, 애통, 흉년은 비참한 멸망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계시록 이 장 이십삼 절 또 내가 사망으로 그의 자녀를 죽이리니 모든 교회가 나는 사람의 뜻과 마음을 살피는 자인 줄 알지라. 내가 너희 각 사람의 행위대로 갚아주리라. 불에 살라지는 것은 불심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베드로후서 삼 장 칠 절에 보면 이제 하늘과 땅 그 동일한 말씀으로 불사르기 위하여 보호하신 바 되어 경건하지 아니한 자들의 심판과 멸망의 날까지 보존하여 두신 것이니라.
구 절 보시면 그와 함께 음행하고 사치하던 땅의 왕들이 그가 불타는 연기를 보고 위하여 울고 가슴을 치며. 아멘. 음녀교회와 영적 음행을 하고 그로 인해 부유와 사치를 누릴 세상의 권력자들은 그것이 불타며 망하는 광경을 보고 울며 가슴을 치게 됩니다. 또 고난을 무서워할 것입니다. 음행하고 사치한 땅의 왕들은 음녀와 음행한 세상 나라 왕들을 상징합니다. 계시록 사 장 사 절 간음한 여인들아 세상과 벗된 것이 하나님과 원수됨을 알지 못하냐. 그런즉 누구든지 세상과 벗이 되고자 하는 자는 스스로 하나님과 원수되는 것이니라. 십 절 보시면 그의 고통을 무서워하여 멀리 서서 이르되 화 있도다 화 있도다 큰 성 견고한 성 바벨론이여 한 시간에 네 심판이 이르렀다 하리로다. 아멘. 그들은 멀리 서서 부르짖기를 크고 견고한 성에 일시적 심판이 이르렀으니 화가 있다고 말할 것입니다. 그 성의 멸망은 한 시간에 갑작스럽게 이루어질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야 마귀적인 세상 문화를 이길 수가 있습니다. 큰 성 견고한 성 바벨론은 타락한 배교 음녀교회 거짓교회를 말합니다. 계시록 십팔 장 이 절에 힘, 힘찬 음성으로 외쳐 이르되 무너졌도다 무너졌도다 큰 성 바벨론이여 귀신의 처소와 각종 더러운 영이 모이는 곳과 각종 더럽고 가증한 새들이 모이는 곳이 되었도다. 십일 절 보시면 땅의 상인들이 그를 위하여 울고 애통하는 것은 다시 그들의 상품을 사는 자가 없음이라. 아멘. 세상의 상인들도 다시 그 상품을 사는 자들이 없을 것이므로 성의 멸망을 애통하게 될 것입니다. 땅의 상인들은 음녀교회를 이용하여 치부한 자들, 삯꾼의 종들을 말합니다. 에스겔 이십칠 장 삼십이 절에 그들이 통곡할 때 너를 위하여 슬픈 노래를 불러 애도하여 말하기를 두로와 같이 바다 가운데 적막한 자 누구인고. 상품을 산 자가 없다는 것은 영화와 잔치가 끝날 날이 있다는 겁니다. 계시록 십팔 장 십구 절에 티끌을 자기 머리에 뿌리고 울며 애통하여 외쳐 이르되 화 있도다 화 있도다 이 큰 성이야 바다에서 배불리는 모든 자들이 너희 보배로운 상품으로 치부하였더니 한 시간에 망했도다. 십이 절 보시면 그 상품은 금과 은과 보석과 진주와 세마포와 자주옷감과 비단과 붉은 옷감이요 각종 향목과 각종 상아그릇이요 값진 나무와 구리와 철과 대리석으로 만든 각종 그릇이요. 아멘. 그들이 취급했던 주요 품목들은 첫째 금, 은, 보석, 진주 등 귀금속들이고, 둘째는 세마포와 자주옷감과 비단과 붉은 옷감 등 의복 재료들이고, 셋째는 각종 향목과 각종 상아그릇과 값진 나무 등의 고급 가구나 그릇들을 어, 보여주고 있습니다. 금은, 보석, 진주는 광물의 사치품을 말합니다. 에스겔 이십칠 장 십육 절에 너희 제품이 풍부함으로 아람은 너희, 너와 거래하였으며 남보석과 자색 베와 수놓은 것과 가는 베와 산호와 홍보석을 네 물품과 바꾸어 갔도다.
에스겔 이십이 장, 이십칠 장 이십이 절에 보면 어, 세마포 자주 옷감, 비단 붉은 옷은 의복의 사치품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스바와 라마의 상인들도 너희 상인들이 되며 각종 극상품 향자루와 각종 보석과 향, 황금으로 네 물품을 바꾸어 갔도다. 각종 그릇, 값진 나무, 구리, 철, 대리석은 귀중한 고급 가구 및 어, 재료를 말합니다. 드단 사람은 네 상인이 되었으며 여러 섬이 너와 거래하여 상아와 박달나무를 네 물품과 바꾸어 갔도다. 십삼 절 보시면 계피와 향료와 향과 향유와 유향과 포도주와 감람유와 고운 밀가루와 밀이요 소와 양과 말과 수레와 종들과 사람의 영혼들이라. 아멘. 다섯째 품목은 포도주와 감람유, 또 고운 밀가루, 밀 등 식료품, 고급 식료품이고, 여섯째는 소와 양과 말 등 가축들이고, 일곱째는 종들과 사람의 영혼들이었습니다. 사람들이 한때 즐겼던 모든 좋은 것들이 다 멸망을 당하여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될 것입니다. 계피, 향료, 향, 유향은 극히 귀한 향 종류를 말합니다. 에스겔 이십칠 장 이십이 절에 스바와 라마와 상인들도 너희의 상인들이 되며 각종 극상품 향재료와 각종 보석과 황금으로 네 물품을 바꾸어 갔도다. 포도주, 감람유, 밀가루는 극히 귀한 식료품을 말합니다. 에스겔 이십칠 장 십팔 절에 너희의 제품이 많고 각종 보화가 풍부하므로 다메섹이 너와 거래하였으며 헬본 포도주와 흰 양털을 너와 거래하였도다. 소, 양, 말, 수레는 가축과 타는 기구들입니다. 에스겔 이십칠 장 이십일 절에 아라비아와 게달의 모든 고관은 네 손아래 상인이 되어 어린 양과 순양과 염소들 그것으로 너와 거래하였도다. 사람의 영혼들은 사람을 상품화 노예로 삼는 것을 말합니다. 에스겔 이십칠 장 십삼 절에 야완과 두발과 메섹은 네 상인이 되었으며 사람과 놋그릇을 가지고 네 상품을 바꾸어 갔도다. 십사 절을 보시면 바벨론아 네 영혼이 탐하던 과실이 네게서 떠났으며 맛있는 것들과 빛난 것들이 다 없어졌으니 사람들이 결코 이것들을 다시 보지 못하리라. 아멘. 세상에서 탐내던 것, 맛있는 것, 즐겨하던 것들을 하나님이 다 심판하여 제거하실 것입니다. 세상이 추구하는 것은 고급 과일, 음식, 육신의 욕망을 추구하는 것들입니다. 사람들이 다시 보자기 못하는 음녀의 최후에 대한 결론, 부귀 영화, 사치가 하나님의 심판으로 끝난다는 것입니다. 에스겔 이십칠 장 삼십육 절 많은 민족의 상인들이 다 너를 비웃으며 네가 공포의 대상이 되고 네가 영원히 다시 있지 못하리라 하셨나니라. 십오 절 보시면 바벨론으로 말미암아 치부한 이 상품의 상인들이 그의 고통을 무서워하여 멀리 서서 울고 애통하여. 아멘. 음녀 바벨론을 인하여 부를 누렸던 상인들이 그 성의 멸망을 인해서 멀리 서서 울고 통곡할 것입니다. 고통을 무서워하여 울고 애통하는 것은 상인들의 애통함, 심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에스겔 이십칠 장 삼십오 절에 섬의 주민들이 너로 말미암아 놀라고 왕들이 심히 두려워하여 얼굴에 근심이 가득하도다. 십육 절 보시면 이르되 화 있도다 화 있도다 큰 성이여 세마포옷과 자주옷과 붉은 옷을 입고 금과 보석과 진주로 꾸민 것인데. 아멘. 음녀 교회로 인해서 부를 누렸던 상인들이 세마포옷과 자주옷과 붉은 옷을 입고 금, 보석, 진주로 꾸며놓았는데 하나님의 심판으로 큰 성 바벨론이 멸망하는 것을 보고 화가 있다고 외치게 됩니다. 큰 성의 세마포 옷, 자주옷, 붉은 옷, 금, 보석, 진주는 음녀의 사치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에스겔 이십팔 장 십삼 절에 내가 옛적에 하나님의 동산 에덴에 있어서 각종 보석꽃 홍보석과 황보석과 금강석과 황옥과 홍마노와 창옥과 청보석과 남보석과 홍옥과 황금으로 단장하였으며 내가 지음을 받던 날에 너를 위해 소과 비파가 준비되었도다. 십칠 절 그러한 부가 한 시간에 망하였도다. 모든 선장과 각처를 다니는 승객들과 선원들과 바다에서 일하는 자들이 멀리 서서. 아멘. 음녀 이전 부귀와 영광이 한순간에 망하는 것을 인해서 선장들과 성인들은 멀리 서서 울고 애통하게 될 것입니다. 모든 선장, 승객들, 선원들은 해상 이용객, 교회를 통해 부자 되기를 원하는 자들을 상징합니다. 계시록 십육 장 삼 절에 둘째 천사가 그 대접을 바다에 쏟음에 바다가 곧 죽은 자의 피같이 되니 바다 가운데 모든 생물이 죽더라. 십팔 절 보시면 그가 불타는 연기를 보고 외쳐 이르되 이 큰 성과 같은 성이 어디 있느냐 하며 그 사람들이 음녀의 큰 성 바벨론이 망한 것을 보고 이 큰 성과 같은 성이 어디 있냐 하면서 외치게 됩니다. 큰 성과 같은 성은 종교단체의 혼합주의 전체의 멸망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계시록 십팔 장 이 절에 힘찬, 힘찬 음성으로 외쳐 이르되 무너졌도다 무너졌다 큰 성 바벨론이여 귀신의 처소와 각종 더러운 영이 모이는 곳과 각종 더럽고 가증한 새들이 모이는 곳이 되었도다. 십구 절 보시면 티끌을 자기 머리에 뿌리고 울며 애통하여 외쳐 이르되 화 있도다 화 있도다 이 큰 성이여 바다에서 배불리는 모든 자들이 너희 보배로운 상품으로 치부하였더니 한 시간에 망하였도다. 아멘. 사람들이 울며 애통하며 외치기를 화 있도다 이 큰 성이여 바다에서 배불리는 모든 자들이 한순간에 망하는 것으로 인해서 선장들과 선원은 울고 애통하며 된다는 것입니다. 음녀교회를 인해서 부귀 영화를 누렸던 자들이 이제 음녀교회의 멸망으로 인해서 통곡하는 것입니다. 망하는 것들의 마음을 빼앗기지 말고 우리가 인생을 걸지 말아야 합니다. 인생의 목적이 무엇인가를 분명히 알고 주님을 위해서 살아야 합니다. 천국과 영원한 곳에 우리의 목표를 두어야 합니다. 티끌을 머리에 뿌리고 울며 애통한다는 것은 후회의 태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에스겔 이십칠 장 삼십 절에 너를 위해 크게 소리질러 통곡하고 티끌을 머리에 덮었으며 재 가운데 뒹굴며 이십 절 보시면 하늘과 성도들과 사도들과 선지자들아 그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라. 하나님이 너희를 위하여 그에게 심판을 행하셨음이라 하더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하늘에 있는 성도들과 사도들과 선지자들은 즐거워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이유는 하나님께서 그들의 억울함을 갚으시는 심판을 내리셨기 때문입니다. 성도들, 사도들, 선지자들은 음녀 심판이 끝나 기쁨을 노래하는 성도들을 보여줍니다. 계시록 십이 장 십이 절에 그러므로 하늘과 그 가운데 거하는 자들은 즐거워하라. 그러나 땅과 바다는 화 있을진저 이는 마귀가 자기 때가 얼마 남지 않은 줄 알므로 크게 분노하여 너희에게 내려갔음이라 하더라.
하나님의 성도들을 원한을 풀어준 것입니다. 하나님의 심판입니다. 계시록 육 장 십 절에 큰 소리로 불러 이르되 거룩하고 참되신 대주재여 땅에 거하는 자들을 심판하여 우리 피를 갚아주지 아니하시기를 어느 때까지 하시려 하나이까. 이 순교자들의 원한을 갚아주시는 겁니다. 이십일 절 이에 한 힘센 천사가 큰 맷돌 같은 돌을 들어 바다에 던져 이르되 큰 성 바벨론이 이같이 비참하게 던져져 결코 다시 보이지 아니하리로다. 아멘. 한 힘센 큰 천사가 큰 맷돌 같은 돌을 바다에 던지며 큰 성 바벨론이 이같이 비참하게 망해서 결코 다시는 보지 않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음녀교회는 완전히 심판을 받아서 처참하게 멸망을 당할 것입니다. 큰 맷돌을 바다에 던지는 것은 처참한 멸망을 당할 음녀, 종교통합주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레미야 오십일 장 육십삼, 육십사 절에 보면 너는 이 책 읽기를 다한 후에 책을 돌에 매어 유브라데 강 속에 던지며 말하기를 바벨론이 나의 재난 때문에 이같이 몰락하여 다시 일어나지 못하리니 그들의 피폐하리라 하라 하니라. 예레미야 말이 이에 끝나니라. 아멘. 결코 다시 보지 아니하는 것은 완전한 심판을 받은 것을 보여줍니다. 데살로니가후서 일 장 구 절에 보면 이런 자들은 주의 얼굴과 그 힘의 영광을 떠나 영원한 멸망의 형벌을 받으리로다. 이십이 절 보시면 또 거문고 타는 자와 풍류하는 자와 퉁소 부는 자와 나팔 부는 자들의 소리가 결코 다시 네 안에서 들리지 아니하고 어떠한 세공업자든지 결코 다시 네 안에서 보이지 아니하고 또 맷돌 소리가 결코 다시 네 안에서 들리지 아니하고. 아멘. 음녀교회가 멸망하여 다시는 세상적 즐거움을 누렸던 것들이 없어질 것입니다. 음악 소리도 세공업자도 맷돌 소리도 다, 다시는 들리지 않을 것입니다. 그들의 타락한 향연과 사치가 다 하나님의 심판으로 끝나게 됩니다. 음악 소리가 결코 들리지 않는다. 종교다원주의 타락의 향연이 끝났다는 것입니다. 소고치는 기쁨이 그치고 즐거운 자들 소리가 끊어지고 수금 타는 기쁨이 그쳤으며 세공업자가 다시 보이지 않는다는 것은 그들의 사치가 끝났다는 것입니다. 구리 세공업자 알렉산더가 내게 해를 많이 입히며 주께서 그 행한 대로 그에게 갚으시리니. 맷돌 소리가 다시 들리지 않는다는 것은 그들의 음식 향연이 끝났다는 것입니다. 에스겔 이십육 장 십삼 절에 내가 네 노래 소리를 그치게 하며 네 수금 소리를 다시 들리지 않게 하고. 이십삼 절 보시면 등불빛이 결코 다시 네 안에서 비치지 아니하고 신랑과 신부의 음성이 결코 다시 네 안에서 들리지 아니하리로다. 너희 상이 되는 땅의 왕족들이라. 네 복술로 말미암아 만국에 미혹되었도다. 아멘. 음녀교회가 멸망하자 즐기던 등불도 신랑과 신부의 음성도 들을 수가 없을 것입니다. 음녀교회의 거짓된 종교 통합주의에 의하여 만국의 미혹을 받았었습니다. 이제 그들이 세상의 영광과 육적 행복이 다 하나님의 심판으로 끝났다는 것입니다.
등불빛이 다시 비치지 않는다는 것은 그들의 세상 영광이 끝난 것을 보여줍니다. 이사야 이십사 장 팔 절에 소고치는 기쁨이 그치고 즐거워한 자의 소리가 끊어지고 수금 타는 기쁨이 그쳤으며 신랑 신부 음성이 들리지 않는다는 것은 그들의 육적 행복도 끝났다는 것입니다. 예레미야 이십오 장 십 절 내가 그들 중에서 기뻐하는 소리와 즐거워하는 소리와 신랑의 소리와 신부의 소리와 맷돌 소리와 등불빛이 끊어지, 끊어지게 하리니. 만국이 미혹되는 것은 종교 통합주의로 만국이 미혹된 것을 보여줍니다. 계시록 십이 장 구 절에 큰 용이 내쫓기니 옛뱀 곧 마귀라고 사탄을 하며 온 천하를 꾀는 자라. 그가 땅으로 내쫓기니 그의 사자들 그와 함께 내쫓기니라. 이십사 절 보시면 선지자들과 성도들과 및 땅 위에서 죽임을 당한 모든 자의 피가 그 성중에서 발견되었느니라 하더라. 아멘. 음녀교회 핍박으로 선지자들과 성도들의 피가 그 성중에서 보였었습니다. 그러나 이제 음녀교회가 어, 끝날이 왔고 다시는 그 교회의 세상적 찬란한 모습을 볼 수가 없을 정도로 완전히 망하게 될 것입니다. 죽임을 당한 모든 자의 피를 발견한다는 것은 순교자의 신원이 성취된 것을 보여줍니다. 계시록 육 장 십일 절에 각각 그들의 흰 두루마리를 주시며 이르시되 아직 잠시 동안 쉬되 그들의 동무 종들과 형제들도 자기처럼 죽임을 당하여 그 수가 차기까지 하라 하시더라. 적용과 나눔을 보시면 주님이 오시기 전 사탄은 적그리스도와 거짓 선지자를 통해서 마지막으로 최악의 공격을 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심판으로 다 멸망하게 될 것입니다. 사탄을 따르는 세력, 세상의 부귀영화와 다 심판과 멸망을 받을 때가 오게, 오게 됩니다. 신자의 초점과 목표는 신랑 되신 예수님과 천국에 두어야 합니다. 첫째, 말세에 나타날 음녀교회는 갑작스럽게 완전히 멸망할 것을 알아야 합니다. 계시록 일 장 이십 절의 약속을 우리가 끝까지 붙잡아야 승리할 수가 있습니다. 둘째, 하나님의 참된 교회인 우리는 음녀교회와 함께 멸망하지 않도록 거기서 나와야 합니다. 그 죄와 멸망부터 분리되어야 합니다. 셋째, 우리는 순결한 성도와 순결한 교회가 되어야 합니다. 삶의 목표가 분명해야 합니다. 일하고 공부하고 사업하는 목적이 분명해야 합니다. 천국의 비전을 가지고 모든 목표를 하나님의 영광과 천국에 두어야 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